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 갓대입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뭐냐면 제 운동에 대해서 이제 정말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운동 전에 뭘 먹는지, 그리고 뭐 운동을 했을 때 왜 저런 식으로 하는지, 그리고 이제 팔꿈치 각도라든지 어깨, 그리고 이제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제 운동을 말 그대로 나레이션 하는 거죠. 예, 제 운동을 그렇게 한번 해볼까 영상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부터 열까지 세세하게 제 운동을 보면서 같이 하나하나 한번 찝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고고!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자, 운동 전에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운동 전에는 비타민, 이제 뭐 각종 오메가3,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스터, 부스터를 꼭 먹고요. 부스터는 이제 키릿이나 크라켄, 그리고 뭐 노익스나 뭐 이런 종류로 많이 먹어요. 예버디, 이런 종류로 지금 많이 먹고, 그리고 비트 파우더 먹고, 그리고 커팅제, 그리고 아르기닌, CLA 뭐 이 정도만, 이 정도로 해서 이제 같이 운동 전에 이제 섭취를 하고, 이제 잠깐만 스톱할게요. 운동 전에 이제 섭취를 하고 이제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몸을 좀 풀고, 좀 퍼지게끔 풀고, 그리고 이제 운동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이게 운동 전에 이제 먹는 걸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제 한번 가보실게요. 자, 처음에 보시면 운동 플라이를 하고 있죠. 이제 플라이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때 30개씩 3세트를 했어요. 그러니까 선피로로 이제 가슴, 이게 운동이 이제 지금은 이제 몸이 안 풀린 상태니까 이제 가슴을 활성화시켜 준다라는 생각으로, 좀 각성시켜 준다는 생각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선피로로 운동을 해주는데, 한 30개에서 정말 많게는 한 40개 그렇게 해가지고 쫙쫙 자극을 준 다음에 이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면 이제 메인 운동에서 굉장히 자극이 많이 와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뭐 너무 자극이 안 온다, 그리고 이제 운동을 했을 때 좀 뭔가 좀 이렇게 뭐 색다른 뭐 루틴을 하고 싶고 변화를 주고 싶다면 이 방법을 한번 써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다음 운동은 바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3대 운동 중에 하나인 벤치프레스를 하고 있죠. 자꾸 벗어서 죄송합니다. 조금 근육의 움직임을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벗었어요.
이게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80kg고요. 예. 이제 예전에, 그 예전이 아니죠. 최근에 이제 강경호 선수님께 이제 제 영상을 피드백 보내드렸는데 이제 너무도 이렇게 또 동작도 잘하고 한다고 해서 이제 너무도 이제 근데 이제 그때 지적을 해주신 게 있잖아요. 이제 가슴의 동작은 잘하는데 잘 쓰지를 못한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제가 항상 이제 그 보디빌딩 형님들한테 지적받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게. 그러니까 가슴 이제 여기는 잘 쓰는데 이제 아랫가슴을 잘 못 쓰니까 이제 아랫가슴이 지금 정말 이제 이렇게 쓰기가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꿈치 각도를 좀 많이 수정을 했어요. 팔꿈치를 살짝 내려서 요 상태로 팔꿈치를 약간 45도 내린 상태에서 그대로 아랫가슴을 쓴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이렇게 모은다는 느낌으로 아래쪽으로 모은다는 느낌으로 하니까 조금 가슴의 운동이 좀 아래쪽이나 이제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많이 좋아지긴 하더라고요. 느낌도 잘 오고요. 예. 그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방식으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벤치프레스 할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 가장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죠. 절대 흉곽이 죽으면 안 돼요. 절대 흉곽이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흉곽을 다운시키지 말고 항상 이렇게 딱 세운 상태로 드는 상태로 운동을 하셔야 돼요. 예, 가슴을 항상 펴고 든 상태로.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쑥쑥 이게 죽기 마련인데 그거를 잘 컨트롤 하시는 게 정말 기술인 것 같아요. 진짜로. 솔직히 저도 힘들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벤치프레스 교육 영상에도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진짜 가슴 운동은 거의 저게 제가 생각할 때는 한 7, 80%는 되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이제 굉장히 이제 벤치프레스 할 때, 무게가 높죠. 그래서 한번 보조를 받아가지고, 무게를 한번 쳐봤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팔꿈치를 그렇게 하면 아프지 않냐, 그리고 벤치프레스 할 때 아프지 않냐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렇게 무게를 안 치면 됩니다. 저는 <laughs> 80에서 110 선으로 이제 운동을 하면 팔꿈치가 괜찮은데 저렇게 한 110, 120, 130, 뭐 정말 많게는 140까지 이렇게 올라갈 때 한 번씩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영상에 보실 때처럼. 근데 이렇게 올라갈 때는 확실히 좀 데미지가 오긴 오더라고요. 그리고 어깨도 많이 쓰여요. 그렇게 해서 이제 중요한 걸 조금 낮춰서 하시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를 하고 있어요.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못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제 윗가슴이 확실히 약하고요. 이제 보면은 어깨가 이제 너무 좀 강하다 보니까 어깨 쪽으로 많이 뺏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팔꿈치 각도가 정말 중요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또 들어서도 안 되고 너무 또 내려서도 안 되고, 저는 여기서 딱 이렇게 직각으로 딱 이 상태로 유지한 상태에서 위아래로만 요렇게만 움직여주거든요. 근데 여기서 팔꿈치가 이 각도를 저는 벗어나면 느낌이 안 오더라고요. 제가 이제 또 교육을 이제 이렇게 이제 PT를 해보고 한 결과 이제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팔꿈치 각도가 거기서 좀 많이 벗어나면은 느낌이 잘 안 와요. 어깨로 완전히 다 뺏겨 버린다든지 아니면 이제 삼두 쪽에 많이 자극이 오기 때문에 그 팔꿈치 각도를 좀 많이 조정을 해서 하시면 조금 더 알찬 윗가슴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흉곽을 항상 세워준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앞에서 그냥 포징하고 있죠. 예. 이제 가슴 운동할 때 이제 펌핑이 잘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보려고 이렇게 포징을 한 번씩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 아직 한참 더 해야겠네요. <laughs> 네, 넘어가시고요. 자, 그리고 이어지는 운동, 예, incline dumbbell press. 예, incline dumbbell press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팔꿈치, 아까 제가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할 때처럼 같은 각도 그리고 같은 저기 팔꿈치를 유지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incline dumbbell press를 하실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요대로 여기 보면은 어떻게 보여드려야지, 이렇게 이 상태에서 요대로 갔다가 요대로 가요. 요대로. 이게 모으거나 벌어지지가 않아요. 예, 이거는 예, 제가 이제 PT 교육을 해보고 하니까 이게 벌어지면 바깥으로 빠지고 너무 모이면 어깨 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그대로 내렸다가 그대로 프레스 하듯이 그대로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가슴을 짜 올리듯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예, 그러면 확실히 윗가슴에 많이 먹어요. 팔꿈치는 아까랑 동일하게 각도를 조정해 주시고 항상 요거는 벌어지거나 이렇게 모이면 안 돼요. 모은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하면 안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킹콩이 새로 들어온 머신이죠. 예, 그래가지고 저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스트 프레스인데 이제 각도를 뒤로 눕혀가지고 decline으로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가 완전히 들리지 않고 살짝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의자 각도를 좀 올려서요. 요거는 이제 바를 좀 밑에다 타깃점을 준 다음에 그대로 모으면서 이것도 이런 식으로 모은다는 느낌으로 하는데 안 모아지잖아요. 이게 프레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대로 모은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모아서 느낌을 잡으면 굉장히 느낌이 잘 와요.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딥스를 이제 같이 묶어서 했어요. 딥스를 같이 묶어서 진행을 했는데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씨름 형님이 저렇게 딱 포인트를 잡아주잖아요. 그러니까 아래 가슴을 잘 못 쓰니까. 예. 근데 이제 딥스 같은 경우도 지금 같이 하는 방법은 뭐냐면 내려갔다가 스탑, 올라갔다가 확 쪼아주면서 스탑, 내려갔다가 1초 스탑, 올라갔다가 확 그대로 쪼아주는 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stop and go 방법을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느낌이 잘 오더라고요. 그리고 딥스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팔꿈치 있죠. 팔꿈치, 요것도 팔꿈치예요. 다 팔꿈치네요. 팔꿈치를 어차피 손은 안 모이니까 이 상태에서 우리가 아래 가슴으로 케이블을 모은다는 느낌 있잖아요. 그걸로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밀어주면, 딥스 할 때 밀어주면은 그런 느낌으로 밀어서 모아주면은 굉장히 딥스 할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거는 굉장히 가동 범위가 크잖아요. 근데 솔직히 저렇게 저처럼 가동 범위를 크게 할 필요가 없어요. 살짝살짝만 해도 그런 모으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시면은 가동 범위가 적어도 느낌이 굉장히 잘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운동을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가슴을 세우고 하다가 제가 이제 이렇게 약간 틀릴 때가 한 번씩 있어요. 저도 영상을 보니까 그런 자세가 좀 많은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이렇게 틀려버리면 어깨를 많이 쓰는 거거든요. 이제 힘이 다 떨어졌다라고 이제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근데 이제 최대한 힘이 다 떨어져도 이제 웬만하면 어깨를 말거나 가슴이 죽는 경우는 절대 없어야 돼요. 가슴 운동 하실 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복근 운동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이제 두 가지를 하죠. Hanging leg raise, 그리고 리버스 크런치, 그리고 케이블 크런치 세 가지네요. 세 가지를 하는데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거는 무게가 한 60 정도 될 거예요. 60에서 65 정도 될 건데 지금은 케이블 크런치죠. 케이블로 하는 이제 크런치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상복부 이렇게 이제 운동을 하고 있고요. 항상 이제 복근도 해요. 복근도 하는데 영상에서 이제 제가 많이 촬영, 항상 거의 막바지에 해서 촬영을 잘 못할 때가 많은데 복근 운동도 항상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개수는 15개에서 20개씩 4번에서 5번 정도 해요. 근데 대부분 이제 운동 많이 하려고 하니까 20개씩 5번 정도는 하죠. 근데 진짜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이럴 때는 15개씩 4세트, 5세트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운동이 다 끝나고 이제 보면은 이제 유산소를 타요. 유산소를. 예, 유산소를 저렇게 타는데 항상 사이클을 많이 타요. 그러니까 이제 런닝머신은 강도가 약해서, 예, 그래가지고 항상 조금 정말 빡빡하게 해놓고 사이클, 헬스 사이클을 많이 타거든요. 지금 여기 영상에 나오시는 거는 스피닝 사이클인데, 예, 사이클을 많이 타고요. 항상 물어보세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도대체 저렇게 지루한 유산소 할 때 뭘 보면서 하시나요? 음악을 들으시나요? 뭐 영상을 보시나요? 근데 요즘에는 되게 이제 대세죠. 이제 빡빡이 아저씨, 이게 이제, 예, 피지컬 갤러리 영상을 굉장히 많이 봐요. 진짜 많이 배울 게 많아요, 진짜로. 예, 정말. 예, 그래서 요 영상을 보면서 이제 유산소를 하죠. 한 1시간 반에서 정말 많게는 2시간, 120분씩 이렇게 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운동이 다 끝나고 이제 프로틴 한 잔, 예, 파우더 한 잔 딱 먹고요. 파우더 한 잔 딱 먹고 이제 마무리를 하죠. 그리고 항상 마무리할 때는 예, 뭘 하냐면, 예, 포징. 항상. 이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 제 몸을 계속 제가 보는 거예요. 예, 제가 혼자 막 다 자아도취해가지고 막 그러는 게 아니라 이제 얼마나 빠졌는지가 이제 비교가 되니까 그게 영상을 다 모아놓고 비교를 하거든요. 항상 핸드폰으로도 찍고 카메라로도 찍고. 그래서 나중에 뭐 다이어트 뭐 2달차, 3달차, 4달차 이렇게 비교해보면 확실히 빠지는 게 또 보이고, 시합 극시즌 때는 이게 한 주 한 주 좀 틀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끝나면 이렇게 포징을 잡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그냥 잡는 게 아니라 이제 계속 몸 체크를 하는 거죠, 아무래도. 예.
I let you do the first mistake. I follow every move you make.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가슴의 꿀팁이죠. 굉장히 가슴의 큰 꿀팁, 뭐 꿀팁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제가 이제 어떻게 운동을 하는지, 그리고 이제 좀 중상급자에 대해서 이제 좀 운동을 설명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 예, 아, 영상 보면서 이렇게 하나 찝으면서 하니까 저 운동 잘 못하네요. 예, 그러니까 말리는 것도 많고 팔꿈치 각도도 많이 틀어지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 잘하신다고 이렇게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 잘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또 이렇게 색다른 컨텐츠를 한번 해봤는데 또 재밌고 좋네요. 이렇게 해보니까. 그래서 요거는 제가 시리즈별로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예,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very 감사. 에이!
Any other way. I want you to know that with you I'm never cold. Can we spend this life together?